안녕하세요. 베란다 놀이터예요. 분갈이 하러 나왔습니다. 소송록 지금 심고 있어요. 이렇게 심었습니다. 또 하나의 아이고, 아이고. 요 분이 <laughs> 예전에 난 길르던 분이에요. 한란 기르던 분이에요, 얘가. 아이고, 난을 다 기르다가 분재하고 난하고 선인장하고 같이 하니 되겠어요?
난하고 선인장은 물을 그렇게 많이 안 먹는 아이들인데 걔네들하고 같이 놔두니까 선인장하고 난하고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 보냈답니다. 선인장을. 아이고, 그래서 내가 그 뒤부터는 선인장하고 그런 데다 내가 신경을 안 썼는데, 아이고, 다육이 보고 그냥 홀딱 반해갖고 요즘 다육이에 또 이렇게 빠져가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다육이를 사날른답니다. 이 다육이에 또 이렇게 빠졌으니 어떡한데요. 한동안 제가 아이고 이제는 그만 손 떼야지 안 되겠다 그러고서는 그냥 있는 거나 잘 기르자 그러고 화분을 안 사날랐는데 지금 다육이에 빠져가지고요. 다육이를 그냥 있는 대로 사다 놨어요. 저희 집이 다육이 종류를 세보니까요. 국민다육이, 물론 국민다육이만 제가 이제 경험이 없어서 국민다육이만 사왔는데 98가지예요. <laughs> 다육이가 종류가 98가지예요. <laughs> 얘네들 이름을 외우면은 치매는 안 걸리겠어요. 이름을 아직 몰라서 얘네들 이름을 외우려면은 아직도 멀었어요. 근데 치매는 안 걸리겠더라고요. 요렇게 심었답니다. 예쁜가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